안녕하세요. 뻔하다고 생각되지만 사실 알고 보면 펀 한국사, 재밌는 한국사. 오늘도 즐겁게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고려 최씨 무신 정권과 무신 정권의 붕괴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이하면서 내용을 복습하고자 합니다. 먼저 읽기 자료부터 볼까요? 왕, 이때 신종입니다. 신종은 최충헌이 세운 바로 최충헌이 신종을 세웠단 말이죠. 살피고 죽이고 폐하고 설치하는 모든 일이 최충헌 손에서 나오니 다만 이 왕은 빈 껍데기로서 국민이 위해 선 나무 허수아비와 같을 따름이었다. 사실 왕은 허수아비고 최충헌이 모두 다 했다, 이런 의미가 있겠네요. 좌별초, 우별초, 신의군으로 구성된 무신정권의 군사적 기반. 고려정부가 몽골과 강화를 맺고 개경한도를 결정하자 이에 반대해서 진도, 제주도로 근거지를, 근거지를 옮겨가며 여몽연합군에 항전하였다. 뭐죠 이건? 아, 이건 삼별초죠. 자, 이러한 내용들로 구성됐던 거 기억나죠? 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가상대화가 이루어진 시기에 만들어진 기구로 적절한 것은, 자, 이 시기가 언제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만적이 말한 것처럼 장수와 재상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게 아니야. 만적의 난이죠. 그렇다네 이인민도 천민 출신으로 최고 권력자가 되지 않았나? 우리도 최충헌과 주인들을 몰아내자. 만적의 난입니다. 바로 만적은 최충헌의 노비였거든요. 아, 최충헌 정권 초기입니다. 자, 그래서 최충헌 정권이라고 보고 문제의 답을 구해보면, 자, 일 번 요때 이제 최충헌이죠. 최충헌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권력을 장악하고 장기 집권의 그 초석을 어, 다지는데요. 봉사십조 어, 이런 개혁안을 어, 제출했었죠. 그러나 실제로 개혁에 관심이 있다 없다? 별로 없다. 이거는 그냥 구실이고 명분이고 실제로는 소홀했습니다. 자, 오히려 자신의 군사적 기반인 도방의 도방을 더 확대하고 정치적 라이벌 제거, 감시 또는 더 나아가서 국정을 총괄했던 교정도감, 최충헌 하면 교정도감 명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교정도감을 설치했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일 번 비변사의 경우에는 어, 조선 중기 후기에 변방을 대비하던 기구에서 국정을 총괄하던 기구로 어, 이렇게 성격이 확대되어 갔던 기구입니다. 이것도 물론 어, 중요하니까 나중에 조선시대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주자감의 경우에는 발해 때 교육기관이죠. 중앙교육기관, 최고교육기관입니다. 자, 삼 번 집사부는 아, 신라 때죠. 어, 신라 때 왕명을 출납하던 그런 최고 관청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 번 교정도감이 최충헌하고 세트로 기억해야 되겠죠. 자, 오 번 도병마사의 경우에는 고려 전기 때부터 있었던 귀족회의 기구이죠. 어, 여기서 어, 국방과 외교를 담당했다. 이렇게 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정권 시기 사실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이거 보니까 최충헌부터 최희까지 사 대 육십 년 동안 있었던 최씨 무신 정권이 되겠죠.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거야. 틀린 걸 고른 겁니다. 자, 일 번 교정도감 맞죠? 계속 있잖아. 교정도감, 그죠? 자, 이 번 정방을 설치하고 문무인사권을 장악하였다. 자, 이것도 최우 때 모습이죠. 최우 때 정방 설치 맞죠? 삼 번 삼별초 최우입니다. 자, 사 번은 쌤이 미리 띄웠는데요. 원나라 간섭기 때 정동행성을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틀린 답이다. 이거는 요 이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 번 서방이란 기구는 역시 최우 때 만든 것이죠. 자, 정답, 틀린 답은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가에 들어갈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어떤 지역의 답사 참가자 모집인데요. 요거 보니까 음, 고인돌이 있네. 청동기 시대에 고인돌이 있고 고려 궁터가 있네요. 이 지역에. 정족산성이 있네. 병인양요. 음, 연무당에 아, 조일수호조규 체결 과정이 여기 있었네요. 조일수호조규. 자, 이것은 다른 말로 이 지역의 명칭을 따서 강화도 조약이라고 하죠. 여러분, 정족산성도 워낙 병인양요에서 유명한 곳이라서 예, 강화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화도 지역에 여기 고려궁터가 나오네. 이 가에 들어갈 말이 뭔지 알겠다, 그죠? 이 지역에 궁궐터를 만들었다는 것은 어, 수도의 성격을 갖추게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강화천도를 얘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최후의 강화도 천도가 정답이 되겠네요. 몽골의 침략에 맞서서 장기 항전을 대비할 목적이었죠. 사실은 최후가 자신의 권력을 잃지 않으려고 음, 결국 피해간 것이라는 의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세종 당연히 아니죠. 사군육진 아니죠. 삼 번 이건 압록강 두만강 지역이고요. 삼 번 장보고의 청해진. 청해진이 어딘지 알아요? 아, 이거는 지금의 완도, 김으로 유명하죠. 맛있는 김, 그죠? 완도입니다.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자, 살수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분분하긴 한데 많은 학자들은 어, 지금의 청천강, 뭐 북한 지역에 있습니다. 청천강을 얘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살수라는 이름이. 자, 공민왕의 쌍성총관부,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이 다다음 시간에 배우나요? 어, 바로 현재 함경도 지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다. 자, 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신분해방. 음, 누가 떠오르죠? 만적이 떠오르죠. 자, 그리고 전주 간노비의 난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일 번 만적의 연설 나오네요. 장군과 재상의 시가 어찌 따로 있겠는가? 우리도 고관대작이 될 수 있다. 노비문서 불태우자. 그 다음 뭐라고 얘기했을까? 자, 골라보면 되겠네요. 소격서를 철폐하자. 소격서가 뭔지 알아야 되겠네. 소격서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도교적 방식의 그런 제사를 지내는 걸 준비하는 기구입니다. 자, 조선 전기 때 모습이죠. 이 조광조라는 사람이 이걸 없애자라고 주장했거든요. 자, 이 번 골품제를 폐지하자. 이건 신라죠. 음, 신라 말때 육두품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아, 삼 번 삼정의 문란을 시정하라. 어, 삼정문란은 조선 후기를 떠올려야 되겠습니다. 자, 세도정치기 때 임술농민봉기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네요. 사 번 단발령 시행을 중지하라. 단발령은 을미개혁 때 나온 것이거든요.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개혁 때 우리 민족의 혼을 끊는 거야. 우리 부모님 물려주신 거 차라리 내 목을 쳐. 내 머리카락 부모님 물려주신 거 끊을 수 없어. 라는 반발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을미의병으로 연결되었다고 하네요. 자, 정답은 오 번 최충헌과 주인들을 몰아내자 라는 것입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가 어떤 것일까요? 자, 다음은 무신정권 시기 연표이다. 가에서 마시기 역사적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여기 보니까 그 시대 무신들의 권력자들의 모습이네요. 권력 쟁탈전이 심했었죠. 그죠? 자, 가시기 도방이 설치돼 무신의 신분, 신변 호위를 담당하였다. 자, 도방 설치는 경대승 때 처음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에 해당이 되니까 틀렸네요. 이 번입니다. 정동행성 설립. 아, 정동행성 아직 안 배웠는데 그 전에 중학교 때 본 적이 있을 것 같네요. 동쪽 정벌을 위해서 만든 기구인데요. 일본 원정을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원나라가 만들었죠. 그러나 일본 정벌이 실패한 이후에도 여전히 없애지 않고 고려 내정을 간섭할 때 쓰입니다. 즉 원나라 간섭기 때 내용이 되겠죠. 틀렸습니다. 삼 번입니다. 정방이 설립되었다. 아까 누구 언제 때 만들어졌다? 맞아요. 최우 때 만들어졌죠. 그래서 마에 해당됨으로 틀렸습니다.
자, 사 번 강화도로 천도했다. 몽골군과 장기항전 준비했다. 이것도 역시 어, 최씨 정권 최우 때 모습이죠. 그러므로 틀렸습니다. 오 번 교정도감 설치되어 국정운영 주도했다. 최충헌. 그죠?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여러분 지금 잘 맞췄나요? 계속 볼까요? 자, 육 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의 명칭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최충헌은 정권을 잡자 사회, 사회 혼란을 극복하기 위한 사회개혁책을 제시했다. 혹시 기억나나? 훈요 십 조였나요? 아닙니다. 이건 바로 봉사 십 조였죠. 기억나네요. 틀렸습니다. 반대 세력 제거 그리고 국정 총괄하기 위해서 새로운 권력기구를 만들었죠. 이게 뭐더라? 정방 아니죠? 예, 교정도감이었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또 신변보호를 위한 사병기관도 강화했죠. 이건 삼별초가 아니라 음, 경호부대 도방이었습니다. 어, 삼별초는 최우 때 만들었다고 했죠. 자, 최충헌의 뒤를 이은 최우는 모든 관직에 대한 인사권을 장악했다. 인사권, 중방이 아니라 정방이라고 했죠. 중방은 무신들의 회의기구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마, 문신을 재등용해서 고문 역할, 자문 역할을 담당했다. 서방, 맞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모두 잘 맞췄나 모르겠네요. 오늘 배운 사건 주요 용어 키워드 정리해보았으니까 확인하면서 복습합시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